인간, 두려움의 대상이 되다. 인간은 일을 했고 문자를 익혔고 도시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들은 하늘을 바라보며 신들의 움직임을 궁금해했고 땅을 관찰하며 계절과 시간을 이해하려 했습니다. 그들의 언어는 더 정교해졌고 기록은 더 길어졌으며 삶의 방식은 점점 스스로 선택하는 방향으로 바뀌어 갔습니다. 그리고 그 변화를 신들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단지 도구였던 존재가 점점 주체가 되어가는 모습. 어떤 신은 그들의 성장에 놀라고 또 어떤 신은 그 변화에 위협을 느끼기 시작합니다. 그들이 우리처럼 생각하고 우리처럼 행동하게 된다면. 기록은 말합니다. 하늘의 회의에서 인간에 대한 우려가 커졌다. 어떤 이들은 그들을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고 또 어떤 이들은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고 외쳤다. 신들 사이에서 처음으로 분열이 시작됩니다. 그들은 인간을 만들었지만 그 인간이 점점 자신들을 닮아가자 그 존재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서로 다른 해석과 판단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. 그때 누군가는 말했습니다. 우리가 만든 존재가 언젠가 우리를 넘어서게 된다면. 그리고 그 생각은 곧 파멸의 논리로 이어지기 시작합니다.